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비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차량, 바로 XLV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XLV는 실용성과 개성을 동시에 잡고 싶은 운전자들에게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로 일상주행부터 주말의 여유로운 드라이브까지 폭넓게 어울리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지금부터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XLV의 외관 디자인은 첫눈의 안정감과 세련됨을 동시에 느끼게 해줍니다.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분명히 드러내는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단정하면서도 힘있는 인상을 주고 측면 라인은 부드럽게 이어져 전체적인 균형감을 잘 살려줍니다. 후면부 역시 깔끔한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이동에서도 질리지 않는 외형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디자인 덕분에 XLV는 연령대에 상관없이 폭넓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오면 XLV의 실용성이 더욱 돋보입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구성을 가지고 있어 처음 차량을 접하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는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해주며 버튼 배치 또한 사용 편의성을 고려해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를 덜어주고 실내 소재는 내구성과 감촉을 모두 고려한 선택이 느껴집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XLV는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성격을 보여줍니다. 가속은 급하지 않지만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조용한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운전자가 불안함 없이 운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일상적인 도로 환경에 잘 맞춰져 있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연비와 효율성 또한 XLV의 중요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연료 소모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출퇴근이나 장거리 이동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 체감되는 연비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에게 만족감을 주며 유지비 측면에서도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XLV가 단순히 디자인만 좋은 차량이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까지 고려된 모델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안전 사양에 있어서도 XLV는 기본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안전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어 일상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를 보조하는 기능들은 부담을 줄여주고 보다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가족과 함께 타는 차량으로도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술적인 요소 역시 XLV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음악, 내비게이션, 통화 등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현대적인 주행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이런 기능들은 운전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주며 차량과의 일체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XLV는 라이프스타일과의 조화가 뛰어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상에서는 컴팩트하고 다루기 쉬운 크기로 편리함을 제공하고 주말에는 충분한 적재 공간을 활용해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잘 어울립니다. 한 가지 용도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상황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많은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전체적으로 XLV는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안정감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운전하는 동안 느껴지는 편안함, 사용하면서 체감되는 효율성, 그리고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신뢰감까지 고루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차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특히 일상과 여가를 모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XLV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모터비전 채널에서 함께한 XLV 이야기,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을 직접 살펴보고 솔직한 시선으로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